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전문가에 따르면 용암은 몇 분에 한 번씩 분출되어 지나가는 곳을 모조리 파괴한다고 합니다. 저지대에 있는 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3분. 과연 사령관들의 머릿속은 어떤 생각일까요? 두려움? 의구심? 아마 둘 다가 아닐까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림자 파스타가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연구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도와줘.
펼쳐졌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이로부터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사령관들의 특별한 주의가 요망됩니다. 치솟는 마그마가 상부 성층권에 있는 우주선에까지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좋은 날이로군. 하늘이 준비가 끝났다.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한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전투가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 같이 지켜보시죠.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예언자는 보고 있다. 차원의 준비 완료.
수정탑을 더 소환해. 전진 수정탑도 괜찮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전투 준비 명예는
거기엔 소환 못해.
적이 우리를 발견. 시작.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도움이 필요한가?
차원의 시 준비 완료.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방금 좋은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긴급 뉴스입니다.
광물이 모자라.
용암 도룡뇽, 줄여서 용암용이라고 불리는 생명체가 나타났습니다. 상상도 못할 혼돈이 펼쳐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끝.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용기로부터 전투 준비 완료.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전투가 시작된다. 하늘이 명예는 저 도움이 하늘이 손짓한 준비가 끝났다. 명예는 용기로부터 전투 준비 완료. 손짓한다.
준비가 끝났다. 명예는 용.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가 시작된다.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거기엔 소환 못해.
예언자는 보고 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업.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벤트를 뚫고 나오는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안정화 장치가 75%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이 업그레이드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전투가 시작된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 목표를 확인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잘했다.